저는 지금 여기 글램핑장에 와 있습니다. 우리 딸들이랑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. 왔는데 오, 아, 이렇게 혼자 시간 있을 줄 알았으면 저 가지고 올 거예요. <laughs> 삼각대 가지고 올 거예요. 근데 애기들이 갑자기 낮잠을 자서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갖게 됐어요. 그런데 여기서 제가 어제 빠진 두바이 쫀득 쿠키. 근데 이거는 뭐 특정, 특정한 곳이 맛있고 이런 건 아닌가 봐요. 밤에 저 뭐야 밤에 그 뭐냐 먹을 거 없나 이러고 배민이랑 쿠팡 보는데 일 위가 다 두바이 쫀득 쿠키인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그게 뭔가 뭔가 싶다가 맨날 맨날 인터넷에 나와도 그냥 그런갑다 했었는데 어제 <laughs> 다섯 개를 시켰어요. 근데 육천 원짜리 다섯 개가 그럼 삼만 원이잖아요. 근데 이만한 게 온 거예요. 거, 거기 건 아닌데. 그래서 어? 뭐야? 이렇게 하고 먹었는데 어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음 하다가 어제 세 개 먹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걸 먹으려고 뭔 짓을 했냐면 뭐 아침에 먹는 그 뭐 한 포 있어요. 그거 이렇게 쭉 한 포 먹고 평소엔 먹지도 않아요. 올리브, 올리브 오일이랑 레몬즙 짜서 먹고, 왜냐면 <laughs> 빈속에 이거 먹으면 또 막 혈당 스파이크 친다 어쩐다 저쩐다 이런 게 자꾸 떠올라서 그러고, 이거 사과, 사과에 잼 발라서 먹고, 배가 너무 부른 거예요. 거기까지 먹으니까 사과 하나랑 다 이렇게 먹으니까. 근데 그러고 나서 꾸역꾸역 이걸 두 개를 먹었어요. 근데 저는 뭘 하나 꽂히면 약간 정신을 놓는 스타일이에요. 그냥 그게 질릴 때까지 먹어야 돼요. 막 옛날에는 그 연어 초밥? 연어랑 뭐 오이랑 막 그런 캘리포니아 롤도 아닌데 아무튼 그 이름이 있는데 연어랑 막 그런 초밥이 요만한 거 있잖아요. 큰 거. 이거를 두 달 동안 시켜 먹었어요. 가장 최근에 했던 그게 그거고, 근데 그 후로는 막 그렇게 뭐가 그렇게까지 맛있었던 적이 없는데, 아, 작년에는 안설이, 재작년이랑 작년에는 약간 안설이가 좋았는데 안설이는 사실 사 먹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이걸 시켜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오는데 오는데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아침에 두 개 먹었는데. 그래서 쳐봤어요. 포천 두바이 쫀득 쿠키. 근데 한 집이 나오길래 제가 이제 카톡으로 문의를 했죠. 근데 이제 나온다고 해서 사왔어요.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가격이 지역마다 달라요. 지역? 응, 지역마다 달라요. 지역, 동네, 동네마다 달라요. 반포 다르고 동대문 다르고 포천 다르고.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요. 음. 근데 맛이 다르구나. 어제 거가 더 맛있어요. 어제 먹었던 게. 이것도 맛이 있는데 그게 뭔가 조금 더 쫀득한 맛? 음.
우리 신랑은 분명히 많이 좋아할 것 같지 않아서 아깝잖아요. 육천 원이잖아 하나에. 반을 잘라서 줬어요. 먹어봐. 한 입 먹더니 아! 이거 한약이야? 막 이래요. 그래서 뭔 한약이야? 이랬더니 어제 거에 여기 뭐 몬몬당 이렇게 써서 왔거든요. 한약이지? 이래요. <laughs> 그 오빠는 일단 디저트를 안 좋아해서 주고 싶지 않았는데 처음에 딱 한 입 물고 아! 이러는 순간 빼고 싶었어요. 진짜. 빼서 내가 먹고 싶었는데 살짝 고민하다가 아, 빨리 먹어. 빨리 다 뱉지 마! 이렇게 하고 그냥 줬어요. 음, 맛있어. 이게 좀 오늘 다섯 개 사왔거든요. 이거 좀 냉장고에 살짝 넣어놓을까? 맛있는데 음. 맛있어요. 음, 음, good, good. 근데 이거 먹으면 살찌나? 막 씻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. 친구가, 친한 친, 제일 친한 친구가 넌 전생에 중국 여자였을 거라고 했어요. 중국 비하가 아니라 문화. 그 문화가 나랑 잘 맞는다. 말하는 거 좋아하고 안 씻는 거 좋아하고 목소리 크고 그리고 아, 또 뭐 있는데? 아, 별명이 지디예요. 지디.
입이 싸서. <laughs> 우리 애기들이 왜 이렇게 안 일어나지? 여기가 두 시 반 입실인데 안 일어나네요. 좀 놀래, 놀게 하고 싶은데 지금 이 뒤에가 여기가 침대인데 되게 넓, 넓, 넓거든요. 근데 침대도 애기들 올라가서 방방 뛰면서 좋아하라고 올라가고 싶은데 안 올라가고 지금 여기 밑에 여기서 여기 뭐야 소파? 소파에서 이러고 있어요. 근데 여기 진짜 좋아요. 좋네. 오, 깜짝이야. 왔다. 안녕.